안녕하십니까 천안주군자 캠핑아 오늘은 경남 김해 대동면에 있는 드림 캠핑카에 나와있습니다 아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린 경상도의 자존심 드림밴 B타입을 소개시켜드렸는데 이번에는 A타입과 C타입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A타입 같은 경우는 실내에 샤워실이 없는 모델로 제작이 되었는데요 아, 굳이 샤워실이 필요가 없는 모델로 어, 나는 어, 원한다고 할 경우에 이 타입이 상당히 제격일 것 같고요 샤워실이 없으면 아무래도 침상 공간이 상당히 넓게 제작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베이스 차량은 현대 포토투시티밴 3인승으로 제작이 되고요 어, 이 차량의 가격은 부가세 포함해서 약한 4,400에 제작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을 원하시는 분은 어, 더보기에 제가 연락처와 회사 홈페이지를 링크를 걸어놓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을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요차량의실외와 실내를 사진과 영상으로 디테일하게만 만나보시 가겠습니다. 한번 따라보시죠. 드림밴 A타입의 제어는요. 어닝 3m, 야간 조명, 주행충전, 한전충전, 태양광 250와트, 인버터 2kW, 배터리 200A, 청수 150L, 변환 소파, 맥스팬, 외부 샤워기, 블루투스 오디오, 24인치 LED TV, 전자레인지, 무시통 히터, 96L 분리형 냉장고, 후방 카메라 등등이 있습니다. 운전석을 먼저 보시겠는데요. 이 차량은 2종 오토면허 이상 운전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3인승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도수석 뒤로는 3미터 반 자동식 어닝과 어닝 조명 등이 되어 있고요. 어닝경 밑으로는 150리터 청수 물 주입구와 야외에서 손을 씻거나 샤워할 수 있는 외부 샤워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캠핑카 뒤로는 원거리 후방 카메라가 되어 있고요. 반대편으로는 냉장고의 효율을 높일 수 있는 환풍덕트가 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220V 외부전력 공구 커넥터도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실내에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벙커에는 상당히 넓은 벙커 수납장이 되어 있고요 시티빈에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는 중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캐피가문 옆으로는 신발장 및 다용도 수납을 할수 있는 수납장이 되어 있습니다. 문 위로도 수납장이 되어 있고요. 쇼핑카문 안쪽에는 롤업 방충망 버그 스크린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으로는 전자레인지가 자리 하고 있고요. 그 옆으로는 컨트롤 패널이 자리 하고 있습니다. 컨트롤 패널 밑에는 싱크대가 되어 있는데요. 개수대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배수대 옆으로는 조리 양념통 수납을 할수 있는 수납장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2단 분리형 96L 냉장고가 자리하고 있고요. 그 냉장고 옆으로는 싱크대 밑에 수납을 할수 있도록 수납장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 밑으로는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는 무시동 히터 송풍구가 되어 있습니다. 캠핑간문 상부에는 항공식 라운드 상부 수납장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수납장 내부에는 모두 편백나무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소파 옆에는 개방감을 줄수 있는 다형도 창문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미닫이 창문보다는 여닫이 창문의 장점을 좀 말씀드리자면. 눈과 비가 올때 실내 불 유입을 막을 수 있는 즉 선바이저 역할을 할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창문입니다. 소파 옆으로는 24인치 LED TV가 설치되어 있고요. TV 밑으로는 콘센트와 볼트 게이지 리모컨 수납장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소파 밑으로도 히터 손풍구가 되어 있고요. 자투리 공간을 이용한 미니 수납장도 양옆에 되어 있습니다. c t v 의 후면에는 초대형 버그 스크린이 설치되어 있고요. 샤워시설이 없는 A형 모델에 침대 변환 소파 테이블인데요. 상당히 넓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변환 테이블을 한번 시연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더 디테일한 인테리어를 사진과 영상으로 한번더 보시겠습니다. It's been a couple years since i seen your face. Wonder what you're up to now. Yeah, my head is still up in space. I guess it never came down. I can tell you that I've changed a bit, though not too much since then. We were always rebellious kids. You remember when we were riding through the night, moon was on our side. We used to make back then. Can you tell me, are they still long? Is silly of me today? Yes, I found separators. I think of you now and then. Won't let the memories fade to dust. Baby, remember. couple years since i seen your face wanna watch you up to now yeah my head is still up in space i guess i never came down i can tell you that i've changed a bit though not too much since then we were always rebellious kids you remember when we mm were -hmm. And we'll let the memories fade to dust Baby, remember